안녕하세요. 방구석 기록덕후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문구점은 제가 합정에서 애정하는 롤드페인트. 오늘로 두 번 가봤지만 애정하는 곳이 됐어요. 합정 롤드페인트는 돌돌 말려있는 물감이라고 마스킹 테이프를 주제로 하는 문구점인데요. 다양한 마스킹 테이프를 구경하고 직접 체험해볼 수 있어요. 롤드페인트는 인스타그램에서 처음 알게 됐는데 마스킹 테이프를 활용해서 화분도 꾸미고 노트도 꾸미고 이것저것 만드는 걸 보고 반했는데 집 근처에 롤드페인트가 있더라고요. 롤드페인트는 마스킹 테이프로 그림을 그리고 그걸로 마스킹 테이프를 만들어서 판매하는데 너무 유니크하지 않나요? 저는 이런 독특한 것을 찬양해요. 다양한 문구를 파는 문구점은 많지만 이렇게 마스킹 테이프라는 하나의 주제로 운영하는 곳이라 더 매력적이더라고요. 롤드페인트에는 엠티 제품도 있고 작가 콜라보 제품도 있고 롤드페인트에서 만든 마스킹 테이프도 있어요. 그리고 마테 관련 책이나 소품들도 있어서 마스킹 테이프를 좋아하시거나 자주 쓴다면 만족할 만한 공간이라고 생각해요. 처음 공간에 들어가면 이렇게 프리 페이퍼가 있는데 이걸 한 장씩 들고 마스킹 테이프를 붙여 꾸밀 수 있어요. 다 꾸민 종이는 카운터에서 끈을 달아주셔서 책갈피나 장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롤드페인트는 제가 좋아하는 마스킹 테이프를 팔기도 하지만 일하시는 분들이 너무 밝으셔서 그 에너지가 저에게 닿는 것 같아서 더 좋더라고요. 마스킹 테이프를 마음껏 구경하고 책갈피를 꾸미고 마지막에 이렇게 카운터에 가면 살짝 대화를 나누면서 구매한 제품 포장과 꾸민 책갈피에 끈을 달아주세요. 저는 이 순간이 좋아서 올 때마다 하나씩이라도 사야 할 것 같아요. 구매하는 제품에 어울리는 마스킹 테이프로 봉투를 꾸며서 포장해 주시는데 한 명 한 명 너무 정성스럽게 꾸며주세요. 들어가는 순간부터 마지막까지 기분 좋은 공간인 것 같아요. 지난번에 사온 마스킹 테이프와 오늘 사온 마스킹 테이프를 보여드릴게요. 처음 방문한 게 유월인데 그때 사온 걸 아직도 안 뜯었어요. 저는 사는데 취미가 있지 사고 나면 끝인 것 같아요. 이렇게 소개 영상이라도 찍어서 뜯어보고 써보고 하네요. 포장 봉투를 너무 정성스럽게 꾸며주셔서 뜯어보기 더 아까운 것 같아요. 포장 겉에 붙여준 이 책갈피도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잘 못 꾸미는데 저랑 같이 갔던 사람들은 다 잘 꾸며가더라고요. 이제 과감하게 뜯어줄게요. 포장 안에 구매를 하는 달에 다음 달 달력을 같이 넣어주시는데 이 달력에 그려진 그림도 마스킹 테이프로 그린 그림이더라고요. 달력을 받고 싶어서라도 한 달에 한 번씩 가야 할 것 같네요. 이건 유월에 가서 사왔던 마스킹 테이프이고 이건 오늘 사온 마스킹 테이프. 일단 뜯어보고 붙여서 보여드릴게요. 어두운 조명에서 촬영을 하니까 색감이 잘 안 살아서 아쉬워요. 하트 먼저 붙여볼게요.
마스킹 테이프를 자를 때 이렇게 카드나 자로 자르면 편하고 깔끔하게 자를 수 있더라고요. 다음은 초록색. 하트도 그렇고 초록새도 그렇고 롤드페인트 제품은 마테로 그린 그림을 패턴을 만들어서 그걸 마테로 만들어요. 제가 말하면서도 이게 뭔 소린가 싶지만 그러니까 저 하트와 새가 마스킹 테이프를 오려서 만든 거라는 거. 그래서 첫날엔 기성 제품을 고르기보단 롤드페인트 제품을 골라봤어요. 이건 오늘 사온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노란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서 제 맘에 쏙 들어왔어요. 하나는 레몬나무고 하나는 마가렛인데 저는 단순한 게 좋아서 이런 사진으로 된 마테는 사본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이 두 개는 안 살 수가 없었어요. 색감이 안 사는 게 너무 아쉬워서 사진으로 보여드릴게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마스킹 테이프들은 아끼지 말고 이리저리 마구마구 써봐야겠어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